Our story about Korean food begins from Seoul, South Korea. 5,000-year history, Korean food has also blossomed over that period. Top two chefs of Korea, Lee Joo-hyung and Olivia Lee, will now unveil the unknowns of Korean cuisine. All you need to know about traditional Korean food, Two Chefs is about to show you all.
여러분 혹시 슬로우 푸드란 말은 들어보셨나요? 피자와 햄버거 같은 패스트푸드와는 달리 오랜 발효 과정과 조리 시간을 거친 건강한 조리법을 말하죠.
슬로우푸드가 최근 각광을 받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이 콩비지찌개가 굉장히 인기가 높아졌는데요. 이 셰프님이 맛을 평가해 주시겠어요?
아우, 정말 최고인데요? 이 콩이 곱게 갈려가지고 이 목 넘김이 아주 부드럽고요. 처음 먹었을 때 또 고소한 맛도 나고 그 마지막으로 돼지고기의 그 육수의 여운이 남는데요.
그럼 이렇게 맛있는 콩비지찌개 오늘의 요리로 결정할까요?
네, 그러죠.
오늘의 미션!
오늘의
Today's mission, name dishes made of black beans. Two chefs head to head. Olivia Lee, Professor, Baekseok Culture University. Lee Joo-hyung, head chef of Korean food, Ritz-Carlton Hotel. And today's winner? Two chefs battle over
네, 시험 많이 준비하셨나요?
그럼요.
what they know about food.
준비했죠.
네, 그럼 제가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검은콩과 다른 잡곡을 섞어낸 검은콩 찰밥,
저는 그러면 부침가루에 콩을 갈아서 넣고 거기에 다 가진 채소들을 넣은 콩전,
검정콩을 갈아서 찹쌀과 같이 넣은 검정콩죽,
삶아낸 콩과 거기에 이런 견과류 같은 거를 넣어서 물엿을 함께 넣어서 버무려낸 콩강정.
콩을 갈아서 들깨와 함께 넣은 검은콩 칼국수,
저는 콩을 갈아서 거기에 우유도 넣고 계란 노른자도 넣어서 아이스크림을 만들 거예요. 콩 아이스크림.
저는 검정콩을 갈아서 우유를 넣은 검은콩 두유.
아, 검은 콩에 쌀가루를 넣어서 반죽을 잘해서 콩떡.
그럼 저는 검정 콩을 물엿과 함께 간장을 졸여낸 콩자반.
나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어떡하지?
Today's winner?
아세요?
아니야, 아니야, 생각한다고요. 잠깐만.
콩지짐이?
아씨, 짜증나.
안 한 것 같은데?
아, 생각이 안 나요. 어떡해.
포기하셔야죠. 공부 많이 하고 오세요.
아,
네, 그럼 오늘의 승자는 저 이주영입니다.
Today's main chef, Lee Joo-hyung.
목살 한번 볼까요?
네, 한번 보시죠.
네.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뭐가 괜찮을라나. 네, 이게 제일 나았어요.
요게 좋네요.
네.
요거.
네, 이 목살 부분을 쓰는데요. 기름기가 많으면 콩비지와 또 김치가 어울리지가 않아서 저희는 이 살코기가 많은 부분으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김치 사러 가실까요?
이거 사요. 네, 김치 사요.
예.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최근 이렇게 콩비지는 만들어져서 판매되고 있기도 한데요.
네.
여기서 직접 만드니까 아무래도 훨씬 더 신선하고 맛있는 요리를 할 수 있겠죠?
네. 이 정도면 사면 되겠죠?
네. 그러면 충분할 것 같아요.
네, 가시죠. 네, 첫 번째 순서로 콩비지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흰 콩이고요. 검은 콩을 같이 쓰셔도 되는데요. 저희는 오늘 2인분 기준으로 끓일 거잖아요. 1인분에 100g 정도가 적당하니까 2인분이면 200g이면 되겠죠?
네.
그리고 이 콩은 깨끗이 씻어서 6시간 동안 불려놨는데요. 한 반나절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되는데요.
네, 맞아요.
그럼 제가 이렇게 냄비에 먼저 물을 끓이고 있었는데요.
네.
이 준비된 콩을 콩의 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물을 받아서 끓이면 되는데요.
네.
중불에서 이 콩이 한번 끓을 때까지 끓여주면 됩니다. 네, 이제 끓는데요. 그럼 이제 체에 받쳐보겠는데 준비됐나요?
네, 여기 있습니다.
아우, 빠르시네요.
그럼요. 미리미리 준비하는 건 센스예요.
해주시고요.
이 콩은 이따가 식혀서 껍질을 깔 거고요. 이 콩물은 받아놨다가 제가 이따 믹서에 갈 때 같이 넣어서 갈아줄 거거든요.
네.
콩은 여기다 두시고 자, 식힌 다음에 둘이서 사이좋게 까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이 콩을 까야 되는데요. 이 콩이 또 잘 까지게 하는 방법은 이렇게 물에 담갔다가 이렇게 비벼서 까는 방법도 괜찮은 방법이죠.
맞아요. 콩의 껍질을 보시면요, 이 껍질에는 사포닌 성분이 들어있다고 그래요. 그 사포닌 성분이 쓴맛을 내는데요. 이 쓴맛을 없애주기 위해서 콩 껍질은 다 벗겨주시는 게 좋고요. 그렇지만 만약에 너무 힘이 들 때는 반 정도만 껍질을 벗겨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이번에는 콩을 걸러내도록 하겠는데요.
네. 네, 이 뜨는 껍질만 제거를 해주시고요.
네, 이제 껍질도 거의 다 벗겼고요. 그럼 이걸 한번 깨끗이 씻어다 주시겠어요?
네. 네, 제가 한번 씻겠습니다.
그럼 저는 믹서기에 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콩을 씻으실 때도 찬물에 씻어주셔야 되는데요. 마지막에 콩 껍질이 남아있지 않도록 잘 씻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보셔서 지금 보면은요, 이렇게 또 콩 껍질이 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은 자, 제거를 해내고 다시 한번 콩만 잘 건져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물기를 걸러낸 콩을 가지고 갈게요.
아, 올리 빨리 오세요.
네, 지금 가고 있어요.
그럼 저는 이걸 들고 가서 믹서기에 갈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준비된 콩을 이렇게 믹서기에 넣어주시고요.
셰프님 곱게 갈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부드러운 콩 비지찌개가 더 맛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아까 제가 받아놓은 콩물을 이 믹서기에 넣고 갈아볼 텐데요. 또 이 콩물을 쓰는 이유는 그냥 물을 사용하는 것보다 콩비지가 고소해지기 때문에 이 물을 사용하는 것이고요. 이제 뚜껑을 덮고, 네, 이제 곱게 콩비지가 갈린 것 같은데요. 지금 이제 볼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비아, 김치 좀 준비해 주세요.
네! 네, 제가 김치 준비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물을 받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만났네?
<laughs>
콩비지를 이렇게 곱게 갈아왔습니다.
네.
김치는 먼저 끝부분은 단단한 부위이기 때문에 잘라주고요. 2cm로 썰어줄 건데요.
이 찌개라는 거는요, 국물과 함께 떠먹는 거기 때문에 내용물이 너무 크게 되면은 숟가락으로 떠먹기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면은 아주 적당하겠죠?
이제 김치를 썰었고요. 이제 양념을 해볼 텐데요. 간마늘 2작은술 넣어주고요. 이제 참기름 2작은술 이렇게 넣고요. 이렇게 한번 섞어준 다음에 이제 김치를 양념을 버무려 볼 거예요.
자, 수술방 같아요. 그죠?
네, 김치를 이렇게 모두 넣어주고요. 이렇게 먼저 양념을 이렇게 골고루 조물조물 해놓습니다.
김치 속이 너무 많다거나 아니면 너무 짤 경우에는 이렇게 속을 약간 털어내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양념 다 됐고요. 이번에는 돼지고기 좀 준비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돼지고기는 목살로 준비했어요. 자, 이렇게 신선한 돼지고기 왔습니다.
돼지고기는 가로 1cm, 또 세로 2cm, 그리고 두께 0.5cm 정도로 썰어주는데요. 저희는 오늘 돼지고기를 사용하잖아요. 돼지고기를 넣으면 이 콩과 김치의 목 넘김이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이 돼지고기를 사용하는 거고요. 육식을 피하시거나 또 돼지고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식용유에 김치만 볶아서 쓰셔도 됩니다. 돼지고기도 양념을 해야 되는데요. 간마늘 한 작은술, 생강즙 한 작은술, 참기름 한 작은술, 그리고 후추는 4분의 1 작은술 이렇게 넣어서 골고루 저어주시고요. 이제 준비해놓은 돼지고기를 넣고 양념을 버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물조물 무치고 있는데요. 돼지고기 대체 재료로는 쇠고기 또는 오리고기를 넣으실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조개살이나 새우살 같이 해산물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돼지고기가 준비가 되었는데요. 네, 이번에는 대파를 고명으로 썰어 볼 텐데요. 이 대파는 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고명도 다 준비되었고요. 이 냄비에 불을 켜고요. 이렇게 식용유를 살짝 두른 다음에 돼지고기를 넣고 볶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익히시지는 말고요. 적당히 익힐 건데요. 이 기름이 나오면 김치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센 불보다는 이게 타기 때문에 약간 중불에서 볶아야 하는데요. 오, 앞에 체구가 장난이 아니신데요. 배 고프시지 않으세요?
<laughs> 이 고소한 냄새가 감독님들의 배를, 우리 스태프들의 배를 아주 고프게 만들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이제 이렇게 볶아주고요. 물을 한 3컵 정도 넣어줄 거예요.
네. 자, 한 컵, 두 컵. 사실 한 번에 이렇게 세 컵을 다 넣는 것보다는 이따 간을 보면서 조금씩 넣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제 김치가 부드럽게 익을 정도로 이제 익혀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김치가 부드러질 정도로 익었고요. 다음에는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이 콩비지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한 번 더 확 끓어오를 때까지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은요, 콩을 너무 오래 끓이게 되면은 냄새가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히 끓여주시고, 그리고 다 같이 한번 부르르 끓여질 때까지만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콩비지찌개나 된장찌개가 해외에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최근에는 해외에서도 이 콩이 몸에 좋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두부를 이용한 요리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리고 두부나 두유 이외에도 우리나라에는 이 콩을 이용한 슬로우 푸드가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콩을 활용한 요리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한식이 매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맛도 좋고 영양에도 좋은 콩비지가 완성이 되는데요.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명을 올려주세요.
네.
자, 이렇게 고명도 예쁘게 올렸고요. 오늘의 첫 번째 요리인 콩비지찌개를 완성하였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순서로 칼칼한 김치의 맛과 고소한 콩의 맛이 일품인 콩비지찌개를 만들어 봤는데요. 식물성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서 성인병과 암 예방에 아주 좋다고 하죠.
네, 콩은 밭에서 나는 쇠고기라는 말도 있잖아요.
이 몸에 좋은 콩으로 활용할 수 있는 두 번째 요리, kong guksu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콩콩콩!
네, 두 번째 요리로 차게 먹는 국수 요리죠. 이 kong-guksu를 만들어 볼 텐데요.
네, kong-guksu는 찬 음식이기 때문에 주로 여름철에 많이 먹는데요. 해외에서는 찬 국수가 익숙치 않은 분들이 많아요. 국수는 따뜻하게 먹어야 된다는 고정관념 때문에 비빔국수나 냉면을 보고 깜짝 놀라면서도 한번 맛을 보게 되면 열렬한 팬이 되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kong-guksu를 그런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
네, 이렇게 콩을 준비해 놨는데요. 콩은 깨끗이 씻어서 6시간 동안 불려서 이렇게 놔뒀는데요. 겨울철에는 10시간 이상 불려놔도 됩니다. 그럼 먼저 제가 물을 6컵 정도 받아서 끓여놨는데요. 소금은 한 작은 술 정도 이렇게 넣고 간을 좀 해주시고요. 준비된 콩 냄비에 이렇게 넣어서 센 불에 한 5분 정도 끓여낸 다음 약불에 5분 정도 이렇게 뜸을 들이듯이 끓여내면 됩니다. 네, 센 불에서 이렇게 5분 정도 끓였고요. 이제 약불로 불을 줄여서 5분 정도 뜸 들이듯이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콩을 한번 끓였다가 뜸을 들이게 되면 이렇게 콩 특유의 비린내가 제거되기 때문에 뜸 들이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 콩이 다 끓었잖아요. 이제 개수대에 가서 껍질을 벗기셔야 되는데요.
네.
춥다고 엄살 떨지 말고 꼭 찬물에 씻어야 돼요.
감독님, 저와 함께 같이 가요. 콩 씻으러. 자.
콩콩콩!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체에 받쳐놓고요. 콩을 이렇게 해서 찬물에 바로 담글 거예요. 자, 찬물에 바로 담가주시는데요. 급격한 온도 변화 때문에 이 내용물과 콩 껍질이 잘 분리가 되면서 훨씬 더 잘 벗겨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껍질은 벗겨내시고요. 자, 이렇게 알겠습니다.
콩껍질 하나도 안 남게 깨끗이 씻어 오세요.
자, 이렇게 해서 깨끗한 볼에다가 제가 이거를 넣어줄게요.
깨끗이 잘 까셨어요?
자, 보십시오. 콩 껍질 하나 없지 않습니까?
네, 전 그럼 이 콩을 믹서에 갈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콩 200g을 여기 다 믹서기에 넣어주고요. 물은 한 우선 6컵 정도 넣어줄 텐데요.
네, 이제 갈아볼 텐데요. 저희는 더 고소한 맛을 내기 위해서 이 잣을 한 큰술 넣었는데요. 또 고소한 맛을 느끼려면 땅콩을 넣고 갈으셔도 됩니다. 네, 이제 거의 다 갈린 것 같은데요.
한번 봐요. 맛있게 된 것 같아요.
잘 갈렸죠?
네. 아주 근사한데요?
네, 잘 갈렸죠?
네.
네, 콩국물은 다 갈렸고요. 이제 랩을 싸서 냉장고에 넣어주세요.
네. 제가 그 말씀을 냉장고에 갖다 놓아라.
네.
그 말씀?
당연한 거 아닌가요?
자, 이렇게 랩을 싸서 제가 냉장고에 가져다 놓을게요.
오이도 좀 가져다 주세요.
알겠습니다. 자, 콩국수는 매우 차갑게 해야 제맛이기 때문에 냉장고에 보관해놨다가 차갑게 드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아이고, 오이를 깜빡했네요.
정신을 어디다 놓고 다니는 거예요?
아, 그럴 수도 있죠.
아, 진짜.
바로 생각했잖아요.
네, 오이를 썰어 볼 텐데요. 방울토마토를 써실 건가요?
저 방울토마토 썰려고요.
아, 쉬운 건 좋아해가지고.
<laughs>
네, 제가 얇게 5cm 정도로 이렇게 어슷썰기를 할 건데요.
토마토는 이렇게 꼭지 부분은 떼어내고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시는데요.
이 콩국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죠. 면을 한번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우리나라의 소면을 이용해서 오늘 콩국수에 이용해 볼 텐데요. 면을 삶으실 때는 이렇게 살살 돌려서 이렇게 센 불에 1분 정도 끓여주면 됩니다.
네, 국수는 이 밀로 만드는 거거든요. 이 밀에는 비타민 B1, B2가 부족한데 반해 이 콩에는 비타민 B1, B2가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영양학적으로 콩국수는 굉장히 궁합이 잘 맞아요.
네, 먼저 면을 넣기 전에 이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면을 삶으면 면이 더 쫄깃쫄깃해지잖아요.
네.
네, 이렇게 끓으면 찬물을 부어줍니다.
네, 제가 이렇게 한번 끓어올릴 때 찬물을 이렇게 부으면서 끓여주면은요, 면에 탄력이 생겨서 훨씬 더 쫄깃쫄깃해지고 식감이 더 좋아지거든요.
네, 면이 다 익었는데요.
네.
그럼 개수대에 가서 깨끗이 찬물로 헹궈다 주세요.
네, 전가요? 자, 제가 가겠습니다.
당연하죠.
자, 감독님 가시죠. 저와 함께. 자, 따라오세요. 찬물에서 재빨리 씻어주셔야 되는데요. 이 국수에 이 밀가루나 아니면은 전분가루들이 붙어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텁텁하고 맛이 없기 때문에 씻으실 때 조금 더 조물조물 씻어줍니다. 콩국수는 여름철에 먹는 거라서 이렇게 차갑게 얼음물에 담갔다가 면을 먹으면 훨씬 더 맛이 좋겠죠.
빨리 오세요.
가고 있습니다.
깨끗이 씻어 오셨나요?
네, 이렇게 제가 깨끗하게 씻어왔습니다. 만족하시나요?
네, 그럼 냉장고에 있는 콩국을 가져오셔야죠.
네. 아, 보조 셰프로 신나게 해야지. 아, 재밌어.
국자가 없는 것 같은데요?
국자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국자도 가져오시고요. 저는 랩을 벗겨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친절하게 아주 보조 셰프의 역할을 충실히 하려고요. 친절한 올리비아 씨. 자,
네, 이제 국수를 넣어볼 텐데요.
네.
자, 먼저 손을 물에 적신 다음에요. 이 접시에 이 국수를 담아줄 건데요.
자, 이렇게 콩국수를 말으실 때 이렇게 한번 말아주시는데요. 이렇게 말게 되면은 훨씬 더 먹기 좋고 맛도 좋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콩국물을 넣어볼 텐데요. 자, 이렇게 국자로 이렇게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을 동동 띄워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차게 해서 먹는 콩국수는요. 특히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이나 아니면 입맛이 없을 때 이 별미로 먹기에 매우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고명을 올려볼 텐데요. 자, 이렇게 위에 아까 채 썬 오이를 이렇게 방울토마토는 한 2개 정도 올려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이 흑임자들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소하고 시원한 kong-guksu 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콩을 활용한 요리로 kongbiji-jjigae와 콩국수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 콩비지찌개는 김치로 칼칼하게 끓여봤는데요.
네.
김치를 물에 씻어서 털어내거나 우거지를 사용하시면 맵지 않고 맑은 콩비지찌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콩을 불릴 때는요, 최소한 6시간 정도는 충분히 불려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콩을 너무 많이 삶거나 아니면 덜 삶게 되면은 콩에 비린내가 나니까 이 점도 주의해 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You can cook!
You can cook!
네, 오늘은 집에서 손쉽게 두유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콩 한 컵 반을 이렇게 믹서기에 먼저 넣고요. 다음에는 준비한 물을 1리터를 이 믹서기에 부어줍니다. 그리고 소금 2작은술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꿀은 4큰술 정도 넣어줍니다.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넣으셔도 되고요. 더 줄이셔도 되고요. 거기에 맞춰서 가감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4큰술을 넣었고요. 네, 아주 곱게 잘 갈렸는데요. 네, 이렇게 두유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여기서 잠깐! 이 두유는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 아침에 드시면 아주 몸에 좋습니다. 어때요? 두유 만들기 참 쉽죠?
콩에는 특히 이소플라본이 있어서 항암 효과와 골다공증 등 만성질환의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콩을 이용해서 만드는 대표 식품으로 두부가 있는데요. 수분을 많이 보유한 일본과 중국의 두부와는 달리 한국의 두부는 밀도가 치밀해서 맛이나 영양이 더욱 풍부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아침에 마시는 두유는 건강에도 매우 좋은데요. 콩을 활용한 다양한 음식으로 맛도 건강도 챙기시길 바랍니다.